안녕하세요, 더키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셨던 내용으로 어, 수심계 릴 관련된 이제 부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어, 각 브랜드마다 이렇게 수심계가 장착된 릴들이 출시가 되는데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릴 중 좀 대중적으로 많이 이용하시는 시마노 염월 프리미엄 베이트릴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정확한 수심 인식을 위한 어, 라인을 감는 법부터 어, 다양한 부가 기능까지 좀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마노 카운터릴의 경우 어, 최근 출시되는 릴들은 모두 회수와 방출할 때 모두 스풀 회전 스피드가 측정되는 타입으로 어, 출시가 되고 있고요. 어, 염월 시리즈, 염월 프리미엄, 염월 CT, 그리고 그라프라 프리미엄, 뭐 바르게타 프리미엄, 이제 오시아 콘퀘스트, CT 등이 이제 그런 사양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어, 일부 설정에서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기능적인 부분들은 영상을 좀 보시고 어, 설정법은 각 해당 모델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수심계가 장착된 릴의 가장 중점이 되는 기능은 수심 파악 기능입니다. 어, 정확하게 이제 수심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릴 제조사마다 설정된 고유한 방식으로 라인을 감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염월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어, 지원하는 수심 측정을 위한 라인 감는 방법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전원 통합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고요. 그리고 다시 전원 통합 버튼을 구 초 정도 눌러주면 예, 설정으로 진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스티디에서 다시 전원 통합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주면 이제 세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제 세부 구성은 이 원, 이 투, 그리고 엘 원, 엘 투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 같은 경우는 어, 밑줄 감기를 하지 않고 라인의 길이를 정확하게 아는 경우가 이 원이고요. 이 투는 밑줄 감기를 하고 그리고 라인의 길이를 정확하게 아는 경우가 이 투입니다. 그리고 엘 원은 밑줄 감기를 하지 않고 라인의 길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엘 투는 밑줄 감기를 하고 그리고 라인의 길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새 라인을 감는 경우 이제 이 원, 이 투를 어, 라인을 사용하는 중 짧아지는 경우에는 엘 원, 엘 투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어, 사용 설명서에 있는 절차를 잘 따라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어, 대체적으로 이제 라인을 감는 방법은 잘 숙지하고 계신 경우가 많고, 어, 또 세부 내용이 또 길어서, 어, 각 항목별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마노 카운터릴의 경우 별도로 라인 호수를 입력하는 절차가 없는데, 어, 스풀 회전수를 이용해서 이제 권사량을 계산하는 만큼 몇 가지 내용을 잘 지켜주는 게 필요합니다. 어, 라인을 감을 때 텐션 유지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추천 권사량을 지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정확하게 잘 지켜서 진행하는 경우 수심계 오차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를 갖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영 점 설정을 하는 방법이고요. 어, 이 부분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라인 브레이크가 생기거나 라인이 이제 중간에 끊어지거나 이제 채비가 수면에 도달했을 때를 기준으로 하기 위해서, 어, 제로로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데, 어, 이때는 전원 통합 버튼을 한 삼 초 정도 눌러주게 되면 영으로 다시 설정이 됩니다. 라인이 끊겼을 때랑 이제 수정 일부 이제 수심을 좀 수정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 모두 동일한 방식으로 이 전원 통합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는 걸로 이제 수행을 하게 되는데, 어, 스풀 회전수를 파악해서 이제 수심을 계산하고 적용하는 만큼, 어, 수심계는 이제 어떤 포인트에서 제로 포인트로 세팅을 하더라도 수심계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게 됩니다. 어, 이외에 이제 수심계에 오차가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 이제 또 보정학습을 별도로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라인 감기 설정에서 이제 기존 라인을 감는 방식보다는 좀 더 간단한 방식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어, 설정 진입 방법은 라인을 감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구 초간 이제 버튼을 눌러서 설정 모드로 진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일하게 에스티디 모드로 진입을 하고 이제 그 내부의 세부 항목에 이제 네 가지 말고 피 원도 추가로 있거든요. 그래서 피 원으로 진입을 하시면 이제 별도 보정 학습이 가능하고, 그리고 라인을 한 십 미터 정도 풀-, 풀어주고 이제 정확하게 풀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십 미터 정확하게 풀어주고 설정을 해주시면 이제 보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배전 알람 기능인데 라인 회수할 때 오 미터에서 한 번, 그리고 삼 미터에서 한 번, 그리고 일 미터에서 두 번 각각 부저음이 울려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어, 랜딩이나 이제 채비 회수할 때 소리로 알려주는데 이제 이게 없는 경우 빠르게 회수하다가 보면 이제 채비가 초리대 가이드까지 이제 감고 들어와서 로드가 파손될 수도 있는 만큼 나름 좀 유용한 기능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설정의 경우는 별도로 하는 건 없고 자동으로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메트로놈 기능인데, 어, 음악에서 이제 박자를 맞추기에 사용하는 메트로놈과 같이 일정한 시간 간격마다 부저음을 내주는 기능입니다. 감기 또는 이제 폴 스피드 표시를 보고 해도 되지만, 어, retrieve 시 좀 더 정확한 등속 감기에 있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는 <laughs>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진입 방법과 세팅은 나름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제 전원 통합 버튼을 두 번 클릭을 해주면 이제 off가 뜨고 영, 일, 이, 삼, 네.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그 속도가 더 빨라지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초에 일 회전 하는 경우는 이제 에스 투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어, 이제 소리가 <laughs> 이렇게 계속 나면 이제 낚시할 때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다행히 이제 릴링 중에만 소리가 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스풀이 멈추면 작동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이제 백라이트 기능이고요. 어, 수심계 디스플레이에 이제 백라이트를 켜는 기능으로 이제 점등 조건에는 세 가지 타입으로 지원이 됩니다. 어, 설정 진입은 감기와 동일하게 이제 전원 통합 버튼을 구 초 정도 눌러주고 이제 설정 모드에 진입한 다음 이제 아까 전에는 에스티디였는데, 어, 이번에는 LED, 엘이디라고 되어 있는 모드로 진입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내부에 총 이제 on 원, on 투, on 쓰리 그리고 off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off는 이제 말 그대로 백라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옵션이고요. 엘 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 통합 버튼을 일 회 누르면 이제 오 초간 백라이트가 작동이 되게끔 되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on two 같은 경우는 이제 스풀이 회전하는 경우에만 백라이트가 작동이 되는데, 어, 너무 느린 속도로 이제 스풀이 회전하는 경우는 인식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속도가 있어야 정상적으로 인식을 해서 백라이트가 점등이 됩니다. 느리게 채비가 이제 흘러가는 경우나 아니면 이제 잠깐 그 수심을 확인해 보고 싶은 경우는, 어, 백라이트를 보려 그러면 통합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오 초간, 어, on one과 같이 작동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아무래도 작동할 때만 백라이트가 켜지기 때문에, 어, 배터리 부족이 좀 걱정되는 경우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n three 같은 경우는 상시로 이제 백라이트가 작동이 되는 옵션이고요. 보통 야간 낚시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on three 이제 상시 점등 상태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어, 이 모드 같은 경우도 이제 삼 분간, 어, 릴 작동이 없는 경우 절전으로 소등이 되고요. 그리고 작동을 하면 다시 점등 상태를 유지하게끔 되어 있어서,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운터릴을 작동하기 위해서 당연하지만 이제 배터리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어, 곧 이제 본격적인 한치나 이제 갈치, 뭐 지깅, 텐야, 텐빈 등 이제 다양한 야간 낚시가 진행되는 만큼 빈번하게 백라이트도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일반적인 수심계 용도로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약 삼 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그리고 백라이트를 이제 상시 점등하는 조건에서 사용하는 경우 여덟 시간 조행 기준으로 이 점 오 회 정도, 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제 출조 상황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씨알 이공삼이 배터리를 이용을 하고요. 어, 오시아 콘퀘스트 씨티를 제외한 이제 이외 시마노 카운터릴의 경우, 어, 구매 시 동봉된 도구가 있어야 이제 배터리 교환이 가능한 만큼 여분의 배터리와 함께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마노 카운터릴의 수심 표시 기능과 함께 다양한 부가 기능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어, 뭐 수심계 외에 이제 잘 모르셨던 기능들도 있었을 것 같고, 그 중에 좀 도움이 될 만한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마노 카운터릴 기능이 거의 동일한 만큼 한번 좀 알아놓으시면, 어, 그때그때마다 좀 필요한 기능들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Till I let go.